자, 일 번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자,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랬는데 반지름은 지금 여기 중심이 원점이고 요 P까지의 거리가 바로 반지름의 길이겠죠. 자, 반지름의 길이는 뭐 피타고라스, 지금 여기는 피타고라스 하기 편하게 돼 있네. 이랑 일 하고 피타고라스 주면은 루트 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P가 지금 이 콤마 일이기 때문에 영 콤마 영까지 자, 거리를 재서 X끼리 빼고 Y끼리 빼고 제곱해서 루트를 씌워도 상관없겠죠. 자, 중심이 마 삼 콤마 육인데, 자, 요거를 푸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반은 요렇게 푸는 게 어떨까? 자, 얘가 중심이 우리가 중심이 마 삼 콤마 육이면 이렇게 될 거야. 아니면 이렇게 할까? 자, 여기 있는 거를 반을 나누고 제곱해. 그쵸? 요렇게 나오기로 했다. 우리 반의 제곱으로 완전 제곱하기로 했어. 얘도 반을 나눠. 그럼 마이너스 k죠. y 마이너스 k 전체의 제곱. 자, 그리고 아까 반 나눠놨던 거 제곱해서 반대쪽에 더해주기로 했고, 요 k도 제곱해서 반대쪽에 더해주기로 했고, 요 삼 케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주면, 자, 중심이 마 삼 콤마 육이기 때문에 x에서 중심의 x좌표를 빼서 x 플러스 삼이 돼야 되기 때문에 k는 얼마가 되겠어? 자, k는 자, 육이 되겠죠. 자, 여기다 육을 넣으면 또 중심이 육이 나오니까 여기다 육을 넣으면서 계산하면 되겠죠. 자, 육 넣으면 삼십육을 사로 나누면 얘가 구가 되겠죠. 자, 육 넣으면 삼십육. 자, 육 넣으면 삼, 육, 십팔. 십팔 더하기 구 하면 자, 이십칠이 되겠죠. 자, 반지름은 얘 반지름의 제곱이잖아. 반지름은 루트 이십칠, 즉 삼 루트 삼이죠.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 자, 중심이 a, b고 반지름이 이거래. 자, 중심은 얘. 얘를 빼서 이게 돼야 되잖아. 일, 빼서 이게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바로 중심이 나오는 거고요. 반지름은 지금 삼의 제곱으로 되어 있으니까 삼이겠죠. 자, 더해주면 사 빼기 이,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우리가 x축에 접하는 방정식은 자, 이만큼이 반지름이 될 텐데 지금 밑으로 몇 칸 내려간 거야? 두 칸 내려간 거기 때문에 반지름의 길이가 이겠죠. 자, 즉 중심이 삼 마이너스 이인 상황에서 x에서 중심 x좌표 빼고 제곱하고 y에서 중심 y제곱 빼서 제곱하고 반지름인 이의 제곱을 해주면 되겠죠. 답은 지금 여기 있죠. 자, 삼 번입니다. 사 번 해볼게요. 아, 오 번 해볼게요. 자, 지금 얘랑 중심이 같고 y축에 접하는 원의 방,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자, 중심은 지금 몇 콤마 몇이야? 마 삼 콤마 사죠. 자, 반지름은 지금 뭐 중심만 같다고 했으니까 일단 생각해 보시고, 중심이 지금 마 삼 콤마 사인데 자, y축에 접하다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x축 뭐 이 정도 있겠죠? 아, 이 정도, 이 정도 있겠죠? 자, 있다 치면 반지름은 얼마겠어? 사겠어? 삼이겠어? 자, 사는 밑에서 네 칸 올라온 거고 마삼은 여기서 세 칸 온 거니까 세 칸 온 반지름이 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따라서 반지름은 삼이 답이라는 겁니다. 자, 동시에 접하면서 일 사분면에 있는 원의 중심. 자, 봐봐. 자, 우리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 그림을 어떻게 그리기로 했냐? 이렇게 그리기로 했단 말이야. 자, 그럼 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반지름이 이거고 반지름이 이거니까 오른쪽으로 r만큼 온 거고 위로 r만큼 올라온 거잖아. 따라서 이 중심은 r, r이 되겠죠. 자, 일 사분면에 있는 원의 중심이 r, r인데 여기다 대입할 수 있겠죠. r 더하기 이 알 마이너스 삼이 영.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삼 알이 삼, r은 자, 일이죠. 그래서 일을 넣어보면 일, 일이 바로 중심의 x, y 좌표다. 자, 볼게. 자, 둘 다 x축, y축 동시에 접하면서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난대요. 자, 그럼 봐봐. 얘는 반지름만큼 밑으로 내려왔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반지름만큼 왔죠. 즉 r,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r. 자, 그래서 반지름은 r이고 원의 방정식은 x에서 r 빼고 제곱하고 y에서 r 빼고 r 더하고 제곱하고는 r제곱이 되겠지. 마이너스 r이니까. 자, 근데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삼을 넣어줘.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 자, 이걸 전개했을 때 답이 나오겠죠. 전개하면 r제곱 마이너스 육 알 플러스 구, r제곱 마이너스 이 알 플러스 일은 r제곱. 자, r제곱 하나 날리고, 자, r제곱 마이너스 팔 알 플러스 십은 영이죠. 맞나? 맞죠? 자, 그랬을 때 우리 뭘 구해야 돼? 원의 넓이의 합을 구해야 되지. 여기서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뭐가 헷갈리냐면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근의 공식을 돌리기는 살짝 빡셀 수 있어. 자, 그럼 두 원의 넓이라는 건 만약에 반지름이 두 개가 나올 텐데 여기에 근을 하나를 알파라고 하고 하나를 베타라고 하면 하나의 반지름이 알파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원의 넓이 공식은 파이 r 제곱이 되는 거니까 알파를 넣어주면 파이 알파 제곱이 바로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이 되는, 아, 넓이가 되는 거고, 두 번째 원은 반지름이 지금 베타인 거니까 베타를 넣어주면 파이 베타의 제곱이 바로 어, 넓이의 합이 되는 거죠. 이거 둘이 더한 게. 그럼 이걸 파이로 묶어주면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자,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자, 이걸 이용하면 일 넣고 마이너스 팔 넣어주면 두 근의 합은 팔. 자, 얘는 일 넣고 십 넣어주면 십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십, 팔의 제곱. 육십사에서 이십 빼면 사십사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사십사 파이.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팔 번도 한번 해볼게. 자, 팔 번을 보면 이거, 이 도형이 나타내는 중심의 좌표가 A, B고 반지름이 R이래. 자, 이렇게 일반형으로 나오면 우리 표준형으로 바꾸기로 했는데 반 나누고 X랑 붙여서 제곱하고 반대편에 반 나눈 오를 제곱해서 더해주고, 자, y 마이너스 오 하고 요 반 나눈 거야. 제곱하고 반대쪽에 이십오 더해주고 일 넘겨주면 마이너스 일. 자, 오십 빼기 일이니까 사십구죠? 자, 그래서 중심은 오, 오입니다. 반지름은 사십구니까 칠의 제곱이겠죠. 다 더하면 일 번 십칠이 되겠네.